네, 안녕하세요. 네, 선무역입니다. 예, 중고차 수출 중에는 수출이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되는 경우가 있다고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. 지금 엔에프 소나타 같은 경우는 안 되는 경우에 속했습니다. 그 이유는 설명을 한번 드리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은 엔에프소나타 자체는 가솔린으로 해서 중고차 수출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지금도 가능하고요. 썬루프가 있으면 어, 그만큼 인기가 있는 차량이에요. 근데 이제 이 차 같은 경우는 현장에, 그러니까 정왕동에서 봐드렸었는데, 현장에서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, 겉에나 외관 같은 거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았었어요. 그러니까, 어, 뭐, 뭐, 저 재작년도도 이렇게 가능했고, 평, 상관없었어요. 그러니까 외판이 조금 이렇게 있어. 근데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했어요. 지금 보니까, 지금 보니까 약간 저, 저 부분이 이상하죠? 뭐가 이상했냐? 이게 왜냐면 이제 어떻게 됐냐면 도색을 다시 한 거예요. 빠데를 다시 발라가지고 수리를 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그게 녹이 슬어가지고 저렇게 드러난 거죠. 근데 이제 거기서 사고가 있었나? 라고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천육 년부터 칠 년, 칠 년 형식입니다. 근데 이 차가 희한한 게 이십사만 킬로라고 넘게 저희가 조회는 됐어요. 조회는 이렇게 해서 됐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상하게 주행거리 확인을 해보니까 이 십칠만, 십칠만이라고 적혀있죠. 십칠만 육천이라고. 이거는, 어, 아마 주행거리가 지금 조작된 게 아니라 그 계기판이 고장이 나서 중간에 교체한 걸로 파악은 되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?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? 바로 여기서 문제점이 발생을 했습니다. 다른 건 다 괜찮아요. 이 정도는 중고차 수출에 있어서 인기로 잘 나가고 있는 차량이고, 주행거리가 이십만이 조금 넘는 가솔린 차량에 한해서도 저희 쪽에서 지방에서도 많이들 보내주시고, 부산 또는 뭐 청주, 대전 이런 데에서도 많이 주시고요. 수도권은 물론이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문의는 많이들 오는데 이게 뭔가 이상한 부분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뭐냐면 경고등도 상관이 없이 뭐 안 들어왔고요. 뭐 주행거리, 뭐 연식도 그냥 좀 오래됐지만, 자, 이 부분 보십시오. 지금 동그라미 친데 여기 보시면 여기가 하얗죠. 하얗고 검정이에요. 어떻게 된 걸까요? 원래 색깔이 하얀색이었어요. 원래 색깔 자체가 하얀색이었어요. 그러면 이 차는 올도색을 한 거예요. 그러나 올도색을 잘한 축에 낀 거죠. 왜냐하면 원래 문 열면 안에 쪽에 보면 안에 쪽이 다 하얀색으로 돼서 겉에만 검정색으로 칠한 그런 차들이 있어요. 문 열면 그 테두리 부분이 다 하얘요. 그런 차들도 있어요. 근데 이 차는 문 열어도 검정색이에요. 근데 고무 패킹을 제가 보니까 여기 보이시죠? 고무 패킹을 딱 뜯어보니까 하얘요. 거기까지는 다 칠을 못한 거죠.
그러니까 원래 색은 하얀색이었다. 하얀색에서 검정색으로 올도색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이런 차들은 바이어들이 기피합니다. 국내에서는 거래가 활발할 수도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는 조금 기피하는 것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희 쪽에서는 부품 폐차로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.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안 되는 건 아닌데 고객들이 몰라요. 이것도 지금 그 고객분이 아주머니 분께서 이게 판다고 하셔서 연락을 왔어요. 이렇게 연락이 오셨었는데 내 차가 하얀색에서 검정색으로 그 도색이 돼 있다고요? 하면서 이렇게 보여줘도 이해를 못 하시긴 하시더라고요. 왜냐면 외국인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대부분 잘 모르고 구매를 하시거나 조금 싼 것 같아서 샀다, 이렇게 평균적으로 그렇게 구매하셔서 사용을 막 사용하시거나 출퇴근으로 사용하시거나 크게 신경 안 쓰고 사용을 하시는 그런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중고차 수출에 있어서 이런 거에 관계없이 한번 문의를 한번 줘보시고요. 만약에 올도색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내 차를 모르겠다 라고 하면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, 체크하는 방법 같은 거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중고차 수출에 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이 차도 매입이 완료 처리가 됐습니다. 중고차 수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바로바로 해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